아우치. 아니 메일 주소가 아우치.
아우치.
<laughs>
이게 미국에서의 의성어죠, 의성어. 예, 예.
그쵸, 그쵸.
Ouch, ouch.
아야. 예.
아 너무 웃겨. 아 예.
이거 사진은 언제?
<laughs>
아, 실례가 안 된다면. 아, 죄송합니다.
예. 요거 연수예요?
예, 예, 죄송합니다.
요
그럼요.
요거 연수요.
이거 아,
요거 연수.
요거 연수입니다.
연수 차분한 느낌.
요거 아 연수.
연수, 연수.
아 요거 연수.
예.
어 약간 또 약간 틀었네요 얼굴을.
네네, 약간.
그쵸.
어, 예.
왼쪽, 왼쪽 얼굴.
<laughs>
<laughs> 예, 있어요, 있어요.
비슷하지 않나요? 이 정도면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예, 예.
아 아니 그 기자 생활을 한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아. 작년 이십이 년도 일월에 제주 엠비씨 입사를 해서 네, 신입입니다.
어 그럼 딱 일 년 정도 되셨네요. 아 신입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원래 기자가 꿈이셨어요?
제가 아나운서 준비를 <laughs> 하고
아,
아, 그랬어요?
있어요.
예,
어.
네, 전현무 같은 여자 아나운서가 되겠다.
예.
어, 어, 잘하셨을 것
네.
아, 하셔도
같아요.
정말요?
잘하셨겠다.
네.
예.
예, 진짜.
<laughs> 그런 꿈을 가지고 이제 아나운서 아카데미 들어갔는데 원피스 같은 거 입으면은 뭔가 너무 시의원 같다. <laughs>
아, 다, 다소, 다소.
네, 네, 젊은, 젊은 톡톡 튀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네, 너무, 너무 의원님이 앉아 있는 것 같다.
아, 의원님, 의원님.
<laughs> 이런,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아, 난 아니구나 하고 이제 접게 됐죠.
<laughs>
한 일 년 정도.
아, 그래서 조금 접으시고 그럼 바로 이제 기자 시험을 준비를 하신 거예요?
네. 어, 그것도 아니고 제가 좀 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공연 작가 일을 잠깐 하게 됐어요.
네. 아, 그래요?
음, 그 워너원 해외 팬미팅을 기획하게 돼서 투어도 다니고.
아.
그러니까 저도 약간 전현무의 꿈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걸 버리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무대 뒤에서 아, 내가 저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예. 어.
무대에 올라가서 어떤 사람들의 시선을 조금 받아보고 싶기도 하고.
네. 그쵸.
예.
어.
뭔가 그런 게 하고 싶어서 뭐 연기나 뮤지컬을 한번 해볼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박칼린 선생님 앞에서 노래도 부르고 <laughs> 뮤지컬 노래 막 시험 보고.
예. 예. 무슨 노래? <laughs> 어. 이렇게 뭐 연기도 잠깐 배우고.
그쵸. 뭐 이런저런 거 준비를 하면서 아, 내가 진짜 이렇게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때도 기자가 어울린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아, 주변에서요? 뭐 때문에 기자가 올리시대?
네. 제가 그 언론고시 준비를 할 때 여동생이 당시에 새로 이사간 집에서 층간소음으로 고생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위층에 올라가가지고 대신 이제 싸워준 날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막 화가 많이 나서 올라갔다가도 눈을 보면서 얘기하고 네.
음. 어. 어.
좀 원만하게 해결이 되니까 원만하게.
네. 아, 다행히, 다행이네요.
네. 근데 제가 그 언론고시 생활 중에 제일 약간 뿌듯했던 날? 뭔가 <laughs> 집에 돌아가면서 희열이 막 남을 좀 도와주는 이런 일이 네, 맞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아, 그래서 어, 이제 기자에 대한 확신이 들었단 얘기예요?
네. <laughs>
뭐 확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아, 아, 그쵸, 않죠.
그러니까 어떤
예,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했다고 해서 뭐 갖다 붙인 얘기가 아니까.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어떤 약간
근데 제가 그쵸,
예.
그런 느낌을 받으셨군요.
그쵸.
아.
제가 평소에 화가 많아요. 그래서 <laughs> 화가 진짜 많아요.
아, 그래. <laughs>
그래서 화 나는 일을 내가 이거 기자는 뛰어들어서 내가 직접 해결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네. 그런 게 잘 맞더라고요.
어.
음.
이게 좀 면접 보실 때도 혹시 이름을 가지고 뭔가.
보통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 따끔입니다를 <laughs> 밝히고 따끔하게 야무지게 취재하겠습니다. <laughs> 따끔, 저는 평생을 따끔하게 살아왔습니다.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따끔을 야무진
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아빠한테는 이름 바꿔달라. 아니, 아빠한테는 이름 바꿔달라고 그래놓고 평생을 야무지게 따끔하게.
따끔을 야무진 극복했으니까.
아, 이제는 극복했으니까.
네, 네,
아. 아니, 일 년 동안 이제 기자 생활을 좀 하셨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어, 얼굴이 좀 어두워지셨네.
아. <laughs>
<laughs> 야무지게 따끔하게. <laughs> 예.
아, 어, 쉽지 않, 않더라고요. 진짜 어려운 길이고.
많죠.
진짜.
어마어마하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밤에도 막 카톡이 울리면 항상 받아야 되고 그런 긴장감이 사회보다 보니까 출입처가 소방, 경찰 이렇게 기본이 그렇게 되거든요.
어.
그럼 정말 소방관처럼 경찰관처럼 사건이 일어나면 네, 그렇게 살아야 되더라고요.
진짜.
이게 뭐 사회부라는 곳이 뭐 사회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취재를 하고 다루는 곳인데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기본적인 뭐 교통사고나 화재나 이런 사건 사고가 기본이고요.
음.
뭐 살인사건 같은 것도 있었고 그런 것도 다 다루고 또 제주도는 제주도의 특성상 환경이나 이런 부분을 취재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뭐, 뭐 한라산에 첫눈이 내리면 또 올라가야 되고
어.
아, 백록담 올라갑니까?
<laughs> 백록담까지 아니고 윗세오름 천오백 미터 윗세오름 정도까지.
아.
제주도 한라산에도 첫눈이 내렸습니다. 이따끔 기자가 은빛으로 변한 한라산 풍경을 담아왔습니다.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한라산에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눈이 내려 쌓이면서 한 치 앞도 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제 한라산엔 상고대가 올가을 들어 처음 피었습니다. 이따끔 기자입니다.
한라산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면서 붉게 물든 단풍 사이사이로 서리가 내려앉으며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수확을 앞둔 월동무밭에도 성인 무릎 높이만큼의 눈이 내려 쌓이면서 이처럼 동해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 기자님의 하루 일과는 좀 어떻게 됩니까?
어, 저는 이제 사회부고 사건 사고를 챙기는 게 기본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침 여섯 시에 일일 소방보고가 올라와요. 한 여섯 시 십 분쯤 되면은 어젯밤 사이 오늘 새벽까지 무슨 일이 없었나. 그래서 그거를 항상 확인을 하고 있었으면 바로 그때부터 이제 취재하고 보고를 예, 해야 되는 거고요.
해야 되고.
그거를 확인을 해서 이제 아홉 시에 회사에서 회의가 시작되거든요. 그때까지 이제 발제할 거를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 사이에 이제 빨리빨리 준비를 하는 거죠. 어. 그다음 오후에 이제 리포트 준비를 해서 저녁 여덟 시 뉴스를 준비를 하는 거죠. 네, 저 제주 엠비씨 이따끔 기자인데요.
가을 가니까 예, 예, 예.
작년 가을. 음, 이것도 다 소나무예요.
예, 이것도 소나무죠.
이 바닥에 있는 것도.
예, 예.
그럼 한경면 안에 있는 이장님들끼리도 이 얘기가 계속 나와요?
아직은 그런 얘기는
음, 없고. 짧은 시간에 누굴 인터뷰할 것이며 어디 가서 씨씨티비를 구할 것이며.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어린 나무도 이렇게.
아.
큰 소나무뿐만 아니라 이처럼 어린 나무들도 살짝만 건드려도 바스라집니다.
집단고사의 추정 원인을 이따끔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시사철 푸른 소나무 잎들이 군데군데 갈색으로 변했습니다. 노랗게 말라 살짝만 건드려도 바스라집니다.
어, 그럼 하루에.
어우, 그거 저녁 여덟 시 뉴스가 끝나고 나면은 집에 가면 한
그쵸. 그러니까 일찍 끝나면 그래도 뉴스 전에 집에 가서 집에서 뉴스를 보는 경우도 있고 늦게 끝나면 뉴스가 이제 회사에서 나올 때까지 회사에 있는 경우가 있어서.
아, 이거 참 진짜 또 취재를 나가고 뭐 뉴스, 아, 이거.